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TV 광민아입니다. 상반기 경기도 소형 아파트 가격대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은 2020년 경기도의 부천 소형 아파트 가격대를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경기도마다 차이는 좀 있겠지만 참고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부천 지역의 소형 아파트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내용 끝까지 봐주시면 마지막에 향후 방향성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다고 하니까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정보 부천 부동산 전문가 박중현 공인중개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박중현 공인중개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상반기 부천의 소형아파트 평균 단가 제곱미터 순위를 알아보고요. 그리고 소형, 중형, 대형 아파트의 평균 단가를 종합적으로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료 정리 방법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을 활용을 했고, 기간은 2020년 1월부터 6월까지, 그리고 소형 중에서 전용 면적 50제곱미터 초과해서 60제곱미터 이하 1931 거래건에 대해서는 소형 1로 봤고요. 그리고 전용 면적 50제곱미터 이하 1345 거래건에 대해서는 소형 2라고 해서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먼저 50제곱미터 초과해서 60제곱미터 이하인 소형 아파트 평균 단가 거래 순위를 한번 보면, 첫 번째가 부천 이편한 세상 온수역입니다. 그래서 괴안동에 있고 2020년에 건축이 됐고 전용 면적 60제곱미터에서 평균 단가는 1146만원이고 평균 가격은 6억 9천만원, 그리고 거래 건수는 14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래미안 부천 중동으로서 2015년에 건축이 됐고 평균 단가는 1,015만원, 그리고 평균 가격은 6억 1천만원, 거래 건수는 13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부천 소사역 푸르지오로서 2011년에 건축이 됐고 평균 단가는 973만원, 그리고 거래 건수는 8건이 됐습니다. 건축 연도를 보면 대부분 2011년 이후에 건축이 된 것으로서 특이하게 다섯 번째인 푸른 마을 한라는 2002년에 건축됐음에도 불구하고 평균 단가가 다섯 번째 순위를 유지했습니다.
그 이유는 푸른마을의 경우에 7호선 상동역이라는 역세권 인근에 있고요. 그리고 학세권, 몰세권 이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2개월 전에 부천에서 좋은 학교 보내는 방법에 학세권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푸른마을 한라 단지 근처에 좋은 중학교 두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세권이 될 거고요. 그리고 또 5개월 전쯤에 제가 올렸던 유튜브 중에서 영상산업단지 어디 주변 시세 변동 우려라는 유튜브를 업로드 했는데요. 여기에서 보면 부천 영상문화산업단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 푸른마을 한라단지가 부천 영상문화산업단지 예정지 인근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로 때문에 다섯 번째가 됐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원종동 금호 어울림이고 7, 8, 9, 10번째 순으로 되어 있으며, 다음은 11위부터 20위 순위를 보면 11번째는 팰리스 카운티이고 평균 단가는 751만원, 12번째는 중동 푸르지오 2차 A단지이고 평균 단가는 732만원, 이런 식으로 해서 20번째는 오정생활 휴먼시아 1단지이고 평균 단가는 668만원이었습니다. 그러면 1위부터 3위까지 2020년 10월 15일 호갱노노 자료를 근거로 해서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보면, 부천 2편한세상 온수역의 경우에는 준공연도가 2020년이고 세대수는 557세대, 그리고 2020년 상반기에 평균 가격은 6억 9천만 원이었는데 7억 3천만 원으로 증가가 했습니다. 그래서 평균 단가도 상반기에는 1146만 원이었다가 최근에는 1217만 원으로 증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였던 래미안 부천중동은 2015년에 준공이 됐고 130세대이며 상반기에는 6억 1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다가 최근에는 2억이나 증가한 8억 1천에 거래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평균 단가는 상반기에 1,015만원에서 1,342만원으로 증가가 됐습니다. 세 번째 부천소사역 푸르지오는 2012년에 준공이 됐고 166세대이며 2020년 상반기에는 평균 5억 8천에 거래가 됐는데 6천만 원이 증가한 6,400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단가는 973만 원에서 1,058만 원으로 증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2020년 상반기 기준 자료로 모든 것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 최근 평균 단가 순위로 보면은 다소 변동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에는 소형 2로서 50제곱미터 이하의 아파트 단지에 대해서 한번 보면, 첫 번째는 부천 범박 힐스테이트 1단지로서 건축연도는 2004년이고 전용 면적은 40제곱미터이며 평균 단가는 598만원, 평균 가격은 2억 4천만원, 거래 건수는 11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등에서부터 10등까지 보면 다 중동에 있는 것인데, 여기는 제1기 신도시인 중동의 대부분 이 50제곱미터 이하 아파트들이 집중적으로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이 2등에서부터 10등까지 순서를 차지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1, 2, 3등의 최근 가격을 보면, 먼저 부천 범박 힐스테이트 1단지는 2004년에 준공이 됐고 144세대이며 상반기에 2억 4천 정도가 거래가 됐는데 최근에도 2억 4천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역시 평균 단가는 598만원으로 변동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금강마을 주공은 1994년에 준공이 됐고 60세대가 있으며 상반기에는 3억 원 정도의 거래가 됐는데 불과 1천만 원 정도 최근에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평균 단가는 현재 623만 원이 되겠고요. 세 번째는 은하마을 주공 1단지로 준공연도는 1995년이고 267세대가 있으며 상반기에 2억 9천에 거래가 됐다가 최근에는 2천만 원이 증가한 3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단가는 상반기에 591만 원에서 624만 원으로 증가가 됐습니다. 최근 소형 아파트, 즉 50제곱미터 이하는 상반기와 가격이 유사한 수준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합적으로 봤을 때 2020년 상반기 부천 아파트 평균 단가를 종합순위를 보면 소형 60제곱미터 이하, 중형은 60제곱미터에서 85제곱미터 이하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숫자가 많은 84에서 85제곱미터, 그리고 중대형은 85제곱미터 이상인 거래처들의 전체 평균 단가 순위를 봤을 때 첫 번째와 세 번째는 부천 2편한세상 온수역이었습니다.
그래서 2020년에 건축이 됐고, 그리고 첫 번째 평균 단가가 1146만원인데 이것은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일 때가 첫 번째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전용 면적이 85제곱미터일 때 평균 단가가 1006만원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와 여섯 번째는 중동에 있는 래미안 부천 중동으로서 역시 85제곱미터보다 60제곱미터의 평균 단가가 높은 1015만원이었고 85제곱미터는 887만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와 열 번째는 부천 소사역 푸르지오인데 소사본동에 있으면서 건축 연도는 2012년에 됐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용 면적이 60제곱미터일 때가 973만원으로 85제곱미터일 때의 810만원보다 더 높았습니다. 결론 및 향후의 계획을 보면 역시 신축 아파트의 평균 단가가 높았고, 평균 단가는 소형에서부터 중형, 중대형 순이었습니다. 그리고 GTX역 예정지와 더블, 트리플 역세권 인근 아파트 단지가 강세를 유지했는데, 예를 들어서 부천 종합운동장역에는 GTX-B와 GTX-D가 지나갈 거로 예상이 되고 있고, 현재 7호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곡 소사선이 건축 중인데 여기에 있는 여월 휴먼시아 4단지가 순위가 높았습니다. 그리고 소사역에는 현재 1호선이 지나가고 있고 또 해외선도 연결이 되어 있으며, 따라서 소사역 인근에 있는 부천 소사역 푸르지오 단지가 순위가 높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결론 및 향후 방향성에 대한 정리까지 해주셨는데요. 참고하셔서 현명한 선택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부TV 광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